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티브입니다. 오늘 제가 좀 기대하고 있는 건 사실은 피칭이에요. 요새 조금 이제 이거를 조금 바꿨습니다. 메커니즘을 좀 바꿔가지고 공이 조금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적용해 보면서 실제로 공이 그렇게 가는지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유니폼을 갈아입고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폼 갈아입으러 가시죠! 네, 오늘 이제 볼이 어떻게 나가는지 한번 보고, 네, 잘 되면 네, 여러분께 같이 공유 드리겠습니다. 네, 화이팅! 이따 뵐게요. 자, 전 KT Wiz 프로 출신 투수 27세 이범정 코치님, 골든퓨처 베이스볼 아카데미의 투수 코치이십니다. 항상 궁금했던 게 어깨랑 골반 이거를 닫아라.
예. 예.
닫고 회전 들어갈 때 이렇게 돌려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제가 이게 잘 안 돼요. 이게 항상 디딜 때 이게 열려서 골반도 열리고 팔도 열리다 보니까 이렇게 멀리 이렇게 나가는 것 같거든요. 이거를 좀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거를 좀 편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보통 다 다리는 여기서 앞으로 일자로 디디라고 하면은 보통 사람들 다 이렇게 열려서 디뎌요.
네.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옆으로 간다.
네. 오케이. 결국에는 골반을 닫아라는 얘기네요.
그쵸?
닫아서.
이 왼쪽 어깨가 상대방한테 끝까지 유지하다가 던지는 순간에는 탕! 가슴이 상대방한테 있게.
아, 이게 생각보다 사실 잘 안 되잖아요. 저도 지금도 안 되고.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렇게 들어서 앞으로 안 뻗고 이게 자꾸 이렇게 뻗으니까 디딜 때 이렇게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여기서 그냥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안 돌리고 그냥 이렇게 하거든요.
예.
이렇게 메커니즘을 잡아도 괜찮은 겁니까?
아, 괜찮습니다. 일단은 하체가 빨리 열리게 되면 상체도 같이 열리기 때문에 옆으로 간다. 옆으로 갔다.
골반이랑 어깨가 빨리 열리지 말고 던질 때까지 닫았다가 던질 때만 팍.
그렇죠. 근데 대신에 여기서 다리가 이렇게 해서 던질 순 없잖아요. 다리가 갈 때 여기서 이렇게 던지면 열리는 거고, 옆으로 최대한 유지하다가 던지는 순간에 딱 여기가 기둥이 되는 거예요. 기둥. 오른쪽 다리가 여기가 이렇게 탁. 오른쪽에 있는 다리를, 오른쪽에 있는 무게중심을 왼쪽 다리로 잘 편하게 연결해 주는 거예요. 편하게. 편하게. 예. 여기서 상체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하체가 잘 못 쓰게 되죠. 상체 위주로 가다 보면 다 열리는 거죠. 이게 아니라 상체는 힘 빼고 하체가 갈 수 있게. 하체가 빵!
역시 프로 출신 이범정 코치님.
이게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는데 하다 보면은 단계가 있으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 안 하시면 됩니다.
이런 가르침은 진짜 아무한테나 못 듣죠. 예.
감사합니다.
네, 아까 이범정 코치님 통해서 피칭에 대한 부분들 잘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항상 문제가 됐던 게 이런 부분이었어요. 자, 이제 던지는 방향이 이쪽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다리를 들고 던지는 방향으로 들어갈 때 이미 지금 이 골반과 어깨가 이렇게 벌어진 상태에서 공을 이렇게 잡고 던졌던 것 같아요. 이렇게 던지니까 여기서 디딘 이후에 회전이 들어가면서 뿌려야 되는 게 이미 디딜 때 열려 있으니까 어깨로만 던졌던 거예요, 공을. 이렇게 던지니까 팔에 무리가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코치님께 설명을 드렸던 부분은 어떤 거냐면, 발을 디디고 던질 때 끝까지 닫아놓은 이후에 회전. 네. 다시 들고 가서 디딘 이후에 왼쪽 어깨와 골반이 모두 잡혀 있는 상태에 그 이후에 회전. 네. 이렇게 던지면 디딘 이후에 몸통 회전과 어깨 회전이 같이 들어가서 볼이 훨씬 더 앞으로 회전이 걸리면서 쭉 나가는 그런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디디고 나갈 때 이렇게 디디고 나가면서 열리고 이렇게 들고 디뎌서 탕, 다시 들고 디뎌서 탕. 네, 오늘도 무사히 레슨을 잘 종료했습니다. 코치님들이 잘 알려주신 덕분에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했고, 특히 피칭은 골반과 어깨 잡아두는 것들 좀 신경 쓰면서 볼끝 회전 잘 들어가도록 계속 유지할 것이고, 즐거운 야구 레슨 잘 마무리했고, 이번 주는 일요일날 시합이 있는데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어서 야구 시합이 할 수 있을지 여부는 잘 모르겠네요. 만약에 시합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시합 영상도 잘 편집해서 올려볼까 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주 또 그 다음 주 레슨 영상, 야구 영상 같이 올리면서 열심히 레슨 야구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티브였습니다.